아픔이 슬픔이 눈물처럼 흘러가면 식어지겠지, 말라가겠지. 나의 소중했던 꿈, 나의 멋진 바램을 가렸었던 저 그늘, 자 날려버린 저 하늘, 흩어져버린 my sweet time and my sweet rhythm. 내가 그대가 서러움에 슬픔을 겪어야 했던 시련은 가져가 무너져가는 you and I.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는 미련으로 남는가. 말하지 그랬니? 너의 미소가 시들어가는 거 나는 몰랐어. 행복했었던 순간들은 영원히 함께 할 거라고 믿어왔어. 또 다른 세상이 너를 원해도 나만의 너를 놓지 않아. 내 가슴 속에 하나뿐인 건 너. 이젠 헤어지자고 다신 보지 말자고 맘속에 없는 말 나에게 던져버리고 가지마 받기만 했던 사랑 돌려주지 못해. 난 가슴 아파해. 도무지 막지 못해. 정신없어해. 누구도 내게 힘이 되지 못해. 내 품 안에 잠든 너를 하염없이 바라봐. 이별이 없는 세상으로 멀리 멀리 너만이 남긴 흔적만 내 품에 남겨있어. Sometimes 나의 눈물이, Sometimes 나의 사랑이 너 없는 세상 끝까지 채워져 가겠지. 슬픈 나의 눈물이, 아픈 나의 사랑이 너를 깨울 수 있는 그날까지. 외로움의 벽에 갇힌 나, 외로움의 나, 살아갈 내일이 다가오지 않아. 나 시커먼 어둠 속에 희망조차 없는 곳에 있는 듯한 버려진 내 모습. 난 언제나 이 땅에 이 슬픔에 고개 숙여 살아가야 하는가. 너, 나를 내려다볼 너에게 우리 지난 이 아름다웠던 지나간 날들 보여주고 싶지만 우리 둘만의 포근한 love again. 날 미치게 했던 건 바로 not again. 나의 손에 닿지 않는 곳에 있는 너에게 지금 이곳에서 그곳으로 나의 마음을 던져 주저앉아 있는 나에게 힘을 좀 줘. 비록 멈춰버린 추억, 그 기억 잠시라도 잊으면서 살 수 있게 미쳐가는 날 위해 힘을 줘. 난 지쳐. 너무나 많은 걸 내게 바랬던 부족했던 나를 이해해주길 그리움으로 가득 가슴 가득 어루진 두 손을 모아서 기도했어. 보이지 않아도 끝낼 수 없는 건 우리의 사랑인 걸 알아. 남겨진 내게 새겨져 있는 너. 어둠을 비켜가는 새벽도 나의 마음을 비출 수 없는 건 너로 인해 스며든 서글픔 때문이 아닐까. 난 너로 인해 슬퍼져만 가. Sometimes 나의 눈물이, Sometimes 나의 사랑이 너 없는 세상 끝까지 채워져 가겠지. 슬픈 나의 눈물이, 아픈 나의 사랑이 너를 깨울 수 있는 그날까지 I never see you again. 살아갈 수가 없어. 멀어져가는 my love, 막을 수 없는 운명인걸.
나의 사는 날까지, 나의 마지막까지 널 향한 나의 마음을 하늘에 바칠게. Blue sky 외롭지 않아. 나의 그녀 안에서 내 안에 너를 I will always love you.